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여기는 초월읍 지월리.
네.
네, 저번 주에도 초월읍 거 하나 안내를 해드렸죠?
네.
네, 새들도 많이 짓고, 네, 조용히 해라. 네, 오늘 안내해드릴 집도 원래 10억 5천이었어요. 네, 근데 여기도 1억 다운 해서 자릿수가 바뀌었네요.
네. 네.
네, 9억 5천에 분양하고 있는 세대예요. 지상주차인데 필로티 타입이에요. 그쵸?
네.
그럼 계단 없이 주차하시고 바로 실내 진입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주차도 4대는 충분히 하시겠네요.
주차 여유로워요. 네.
네, 또 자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돼 있고, 네. 저 예전에 이거 설치하는데 <laughs> 좀 금액 들었죠? 네.
그죠.
네, 얘도 자동으로 스르르 열리고 여기 쪽문 있어요. 이쪽으로 해서 이제 디딤석 해서 실내로 들어가시는 거고, 땅이 100평은 안 되겠어요. 그쵸? 한 86평?
86평 도로지분 빼고요.
네. 도로지분 빼고 86평.
네.
잔디도 있고, 여기는 또 칼라 콘크리트로 해서 주차 편리하게 하시면 돼요.
주차 진짜 여유롭네요.
네. 여기에다가 저기 맞고 여기 앞에 셔터 하신 분도 있어요.
네.
네. 정자도 만들어 놓으셨고, 루프 테라스도 이쁘게 해놓으셨고, 남의 집이라 찍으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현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닥이, 현관이 넓어야 이제 집의 얼굴이 현관이잖아요.
현관이 넓네요. 네.
네. 현관이 넓어야 이제 부자가 돼요. <laughs> 네. 신발장도 넓게 4칸, 네, 가운데 파주셨고, 얘는 자동으로 열리는 애예요.
네.
버튼식도 있고, 이거 설정하는 게 있을 거예요. 네.
네.
시원하네요. 에어컨이 틀어져 있나? 네. 안쪽으로 창고가 아니에요.
멀티룸.
방이네요.
네.
네. 여기 개인 영화관 하나 꾸며 놓으셔도 되겠다.
네.
지하가 아니잖아요. 그쵸? 1층이잖아요.
1층이죠.
네. 지하 멀티룸이 아니에요. 환기창도 다 있고, 저쪽에 소파 놓고 두 개 놔도 되겠네요.
여기 있다가 재택근무해도 되겠네요.
재택근무.
네, 위로 안 올라가도 되니까.
네. 네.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안 틀어져 있는데 시원하네.
네.
네. 여기는 2m 75. 근데 길이가 기네요. 여기가 5m 나오고, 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써도 되는데, 침실 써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네.
네.
아니면 저 안쪽에 침실 쓰고, 여기는 거실 쓰고, 여기 뭐 드레스룸 만들어도 되고, 계단 공간이 넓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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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다 침대 싱글 하나 놓으면 안 돼요? <laughs> 여기다 침대.
그럼 잠은 진짜 잘 오겠네요.
네. 네. 근데 환기가 안 돼서 <laughs> 숨 막힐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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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도 지금 대청마루 시공. 그렇죠?
네.
네. 이거 예전에 저희 리치하임에도 해봤는데 이쁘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환기창도 있고, 난방도 뭐 당연히 되고. 응? 아, 여길 드레스룸을 해야 되겠네요. 안쪽에 화장실까지 있으니까.
네.
화장실 샤워도 다 가능하시고, 네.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 넓은 수납장하고, 이렇게 샤워 시설까지 다 돼 있어요.
네.
네, 발, 네, 씻으셔도 되고, 턱이 있네요.
앉아 있어도 되고, 네.
앉아 있어도 돼요?
살짝 앉아도 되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폭이 좁아서 줄눈 시공도 다 들어가 있네요. 네, 환기창도 있고.
이렇게 틈으로 살짝 보이는 나무가 좋네요.
네. 언덕이 진짜 1도 없어요, 여기는. 그쵸?
그죠.
네. 그러니까, 네.
한 3분 정도? 메인길에서.
태촌 양평 가는 그 길에, 네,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송정동도 가깝겠네요.
네. 저희 지금 태전동 쪽에서 넘어왔잖아요.
네.
10분? 15분? 네.
네.
그쪽, 가까워요.
네.
밑에 다 봤어요?
네.
네.
멀티룸 공간은 다 봤습니다.
계단 폭이.
굉장히 넓어요.
네.
이렇게.
벽면도, 요거는 대리석 아니에요. 네.
타일이죠?
네. 네? 아니, 타일 같은 강마루. 네, 요거 바닥에 시공한 데도 많이 보여드렸어요.
아, 벽면에도.
네. 바닥은 폴리싱 타일. 네, 저는 이런 광택 느낌 나는 것도 괜찮아요.
저도 괜찮아요.
네. 줄눈 시공도 다행히 펄 없는 걸로 깔끔하게 해주셨고, 벽면은 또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해주셨고, 네.
좋습니다.
동선상 거기 먼저 봐야 되나요? 어떻게 할까요?
네, 들어오세요.
네, 다시 백.
네.
네. 첫 번째 문. 이렇게 여시면 화장실이 아니죠.
화장실이죠?
다용도실.
아, 네, 세탁실 헷갈렸네요.
네.
이렇게 보일러실이 들어가 있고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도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아직 벌크 LPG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오폐수 직관이고요.
직관이고. 그리고 재료 분리대 해서 여기는 또 이제 대청마루 시공. 더 큰 창문 통해서 다행히 막힘이 없네요.
네.
네. 건물하고 건물 사이 쭉 산하고 하늘이 잘 보여요. 잘 해놓으셨네. 네. 사이즈가 여기는 2m 93, 여기서는 3m 85. 여기 창이 하나 더 있네요.
여기가 썬룸 공간이 있어요.
아, 네. 미리 시공이 다 돼 있네.
네.
네, 좋아요. 미리미리 해놓은 거 좋아하시죠? 네.
그럼요.
펜스도 평철난간으로 가슴 높이까지 안전하게 잘 해주셨고, 화장실, 두 번째 화장실이죠. 밑에도 하나 있었고, 네.
네. 여기서도 샤워할 수 있게끔 주석으로 가림막 되어 있습니다.
네. 유리 파티션 아니어서 <laughs> 좋겠네요.
네.
네. 변기가 되게 심플하고 깔끔한데요.
네.
네. 귀여워요.
그러네요.
네. 2층 공용욕실까지 보여드렸고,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 세면대가 바로 있네요.
네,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건식 세면대가 바로 있고, 층고가 엄청 높아요.
네.
2800은 되겠죠.
네.
우물 천정으로. 한번 재드릴게요. 네. 확인해드려야죠. 네. 2m 83. 오, 벽면도 이거 수묵한 느낌인데요. 그쵸? 네.
네. 근데 그림도 되게 잘 맞춰놨어요.
소나무가 있는 것 같고. 네.
자연적인 거, 이거 타일이, 박판 타일이에요.
네.
그쵸? 네. 잘 해놓으셨고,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와 있고, 여기에 폴딩 도어가 있네요.
이 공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저처럼 애들 있는 집은 이 공간에다 수영장 만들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배수되니까.
오늘 너무 더우니까 밖에 있다가 <laughs> 쓰러지고, 이런 데다가 만들어주시면 되고, 아니면 여기 또 미니 정원처럼, 네, 가드닝 하셔도 되고, 지금 썬룸 다 시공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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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바닥도 콩자갈 테라스. 이쁘네요. 이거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 뒤쪽에 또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여기는 이쪽으로 픽스창 있어서 뭐 단지 앞쪽 다 보이실 수 있고, 여기서 애기 공부시켜도 되겠네요.
네. 이 공간이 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식사하셔도 되시고, 차 드셔도 되시고, 애들 공부.
네.
아니면 재테크? 네. 아니, 밑에 있었죠?
네.
<laughs> 네. 하여튼 공간이 많아요.
네.
네. 뭐 닫아 놓으셔도 되고, 열어 놓으셔도 되고, 아예 떼 놓으셔도 되고, 그쵸? 네. 아, 저쪽 문은 저거예요. 그 실외기 점검하라고 문 만들어 주신 거고, 이렇게 뒤쪽으로 대형 아일랜드도 설치가 돼 있고, 간단하게 식사하셔도 되겠네요.
네. 근데 여기 식탁에 여기 뒤에는 의자 3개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다이닝 공간 아까 저 안쪽에 있었고,
그냥 여기를 이용해도 되고요.
네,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여기 이용하셔도 되시고, 상판은 다 세라믹, 멀티 콘센트 다 들어와 있고, 오른쪽으로 식기세척기, 캄포레, 싱크볼 넓게 잘 설치되어 있고, 큰 대형 환기창.
네. 네.
네, 좋네요. 콘센트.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네. 네, 이거 특이한 것 같네요. 네.
네. 예쁘네요.
인덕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네.
그 하츠 후드 들어와 있고요. 뒤쪽으로 냉장고도 3대 나란히 하나, 둘, 3개. 삼성 비스포크.
색깔도 깔맞춤 해가지고 깔끔하네요.
시원하네요. 네. 옆으로 홈바 공간도 설치가 돼 있고, 서랍 4개 들어와 있고, 바로 옆으로 광파오븐까지. 가전은 풀옵션이네요.
네.
네. 아, 이거는 <laughs> 아니에요.
그냥, 네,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wainscoting도 이쁘고, 뭐 월 패드, 개별 난방 스위치도.
약간 곳곳에 숨은 공간들이 되게 많아서, 그러니까 꼭 나는 실내 공간이 안 넓어도 되고, 뭐 이렇게 약간 용품 같은 거 넣어 창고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런 공간 쓰기에 좋은 공간이 많아요.
그럼 위에는 이제 안방하고 작은 방이 하나씩 있을까요?
네, 위에는 방이 있습니다.
네.
계단 폭이 꽤 넓어요.
네. 큰 짐도 다 올리실 수 있겠네요.
네.
<laughs> 네.
아이고, 조심하세요.
쭉 올라오셔서 바로 첫 번째 공간은 샤워, 네, 공용욕실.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파티션이 없어요.
네.
네. 뭐 원하면 쳐드리면 되죠. 그쵸?
네.
네. 아까보다 좀 넓네요. 여긴 앉을 수 있겠다. 네.
아, 네.
여기 앉아서 뭐해?
때밀어야죠.
아, 때밀어요? 네, 알겠어요.
네.
그 바로 옆으로 작은 방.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네. 층고 높은 작은 방.
네.
박공 형태. 박공이 더 비용이 많이 든다고 했죠?
네.
네, 2m 93. 길이는 4m 24. 네, 다 통창으로 해주셨고,
요 사이가 네, 전망이 좋네요.
네. 여기서는 네, 더 잘 보이네요. 네, 아파트 옆에도 있고, 네.
네.
호스 바로 앞에 나가시면 3분 거리에 있을 거예요.
네, 3거리.
네.
여기 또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에어컨. 네. 필터 청소할 때 의자 하나 놓고, 네.
사다리. 네.
의자는 안 되겠다. 사다리.
단독주택에서는 그 미니 사다리 하나 집에 준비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네. 네. 팀장님네 집에도 있죠?
네, 저희 집 있죠.
네. 높아가지고, <laughs> 네.
네.
층고 한 5m 되지 않아요?
아니요, 한 3m, 4m쯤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뭐, 개구장이들도 안전하실 것 같고, 이 뒤쪽으로 조그만 미니 주방이 숨어 있네요. 네, 1구짜리 인덕션도 있고, 얘는 와인셀러. 네.
아, 좋네요.
네. 물도 넣어도 되잖아요? 네.
음료수 넣어도 되고요. 네.
네.
냉장고니까 어찌됐든.
네. 뒤쪽으로 싱크볼하고 환기창 다 돼 있어요.
창이 곳곳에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전원주택에서 남향이면 좋겠죠. 거실 창문 기준해서.
네.
근데 지금 뭐, 앞동도 그렇고 옆동도 그렇고 다 창이에요, 사면이.
지금 이쪽이 아마 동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확인해서 안내 자막을 넣어드릴게요.
네.
네. 여기 조그만 발코니도 있고, 네. 여기가 안방일까요?
네.
네. 여기만 보면 돼요?
안방이 좋아요. 네.
안방이 좋아요?
저는 좋더라고요. 네.
그래요? <laughs> 네, 좋네요. 네. 쫙 여시면은 방도 지금 다 wainscoting이고, 요 바로 앞에는 이게 다 시스템 월이에요. 다 선반 다 눈앞이 조절하고, 뭐 다른 거 끼셔도 되고 빼셔도 되고, TV 설치를 하셔도 되고, 양쪽으로 또 픽창이 있어서 앞에 전망 다 보실 수 있고요.
네.
여기가 침대 자리니까. 네.
여기 지금 수납장은 DP가 아니고 기본 제공이잖아요.
네. 네네. 침대 좀 더 높은 거 해놓으셔도 되겠다. 요건 DP라서 낮은 건데, 높은 거 해놓으시면 딱 눈높이랑 저 산 높이랑 딱 맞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요거, 침대에서 방방 뜨실 일은 없겠죠? <laughs> 네.
아, 네.
네. 조명도 이쁜 거 샤랄랄라 하는 거 해주셨고, 에어컨 잘 나오고 있어서 시원하고요. 여기도 폴딩 도어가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를 확장해서
서재 공간.
서재? 여기는 그럼 서재가 몇 개예요? <laughs> 네, 각 층마다 서재를 꾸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각자?
근데 각자, 네.
네, 다 하나씩 써요?
드레스룸 공간 여기 굉장히 넓은데, 부족하시면 이 공간에다 하면 되고, 공간이 많은 거는 뭐든 활용도가 좋습니다.
네. 그쵸? 알겠습니다. 아니, 또 싸우면은 여기다가, 네, 자리 하나 펴서 <laughs> 내려가서 자라 해도 되고.
없는 것보다. 네.
네. 창문, 픽스창, 지금 창 진짜 많네요. 네.
여기에도 이제 책 올려놓으셔도 되시고, 긴 화병 같은 거 이쁜 거 놓으셔도 되겠다. 그쵸?
네.
조명 딱 내려오고, 얘도 다 올록볼록 템버보드 시공해 주셨고, 바로 오른쪽으로 부부 욕실. 네. 여기도 비데, 줄눈 시공, 조정 욕조, 네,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여긴 욕조가 있네요.
네. 여기도 앉을 데가 많은데요.
네. 꽤 깊어요.
그러네요.
네.
네. 다 담글 수 있겠어요. 네. 다시 나오셔서 오른쪽에 수납 공간.
드레스룸이죠.
네.
네. 드레스룸이 이렇게 층고가 높으니까 이것도 개방감이 좋네요.
네, 저기 또 위에는 뚫려 있어요. 네.
에어컨 바람이 쑥 들어오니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오늘 같은 날 <laughs> 옷 뭐 한 번만 딱 입어보고 나가시면 되시는데, 이제 이것저것 입어보시면 또 땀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수납 이 정도 부족하시면 아까 그 공간 또 활용하셔도 되시고, 이 앞쪽으로 대형 전신 거울하고 이런 시스템도 좋네요.
네.
네. 모자랑 벨트랑 넥타이.
네.
요거는 뭐죠? 아, 모자. 네.
모자인가요?
모자 <laughs> 같은데요? 네.
네.
구겨지면 안 되니까. 네. 양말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되고, 네. 화장은 여기서 간단하게 하시고, 고데기도 하실 수 있게 콘센트 다 나와 있어요. 다 둘러봤나요?
네.
네. 여기도 1억이 빠진 금액이에요. 지금 처음에는 10억 5천, 지금은 9억 5천.
네.
네. 1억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그럼요.
네.
네.
초월읍 지월리에 있는, 네, 벙커 주차가 아니에요. 지상 주차인데 벙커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 필로티 형태의 3층 건물.
네. 네.
네. 이게 벙커 타입의 안방이 3층에 있었으면 4개 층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요거는 이제 필로티 타입의 3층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방을 3층에 배치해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아까 거실에 2층에 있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9억 5천에, 네, 특가 분양. 네, 연락주세요.
네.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이 현장 궁금하신 분은 윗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